안녕하세요 여러분, KDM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쌍용이 새롭게 선보이는 2026 쌍용 렉스턴 픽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준 렉스턴이 이제 픽업 버전으로 새롭게 등장하면서 강인한 오프로더의 감성과 실용적인 화물 공간을 모두 갖춘 완벽한 조합으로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년형 렉스턴 픽업은 기존 렉스턴 SUV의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훨씬 더 터프하고 강인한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메쉬 그릴과 두꺼운 크롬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헤드라이트는 full LED 기술이 적용되어 날카로운 시그니처를 보여줍니다. 범퍼 하단에는 견고한 skid plate가 장착되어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차량의 하부를 보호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강인함과 세련됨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더블 캐빈 구조가 적용되어 넉넉한 실내 공간과 함께 적재함의 실용성도 확보했습니다. 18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며 휠 아치 주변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감성을 더합니다. 픽업 베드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전동식 tailgate와 적재함 내부 LED 조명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새롭게 디자인된 LED rear 콤비 램프와 굵직한 렉스턴 레터링이 인상적이며 픽업 특유의 견고함이 잘 살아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쌍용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세련된 감각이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렉스턴 픽업의 인테리어는 SUV 모델과 거의 동일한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부드러운 가죽 마감과 스티치 디테일이 적용되어 있고 중앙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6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물론 OTA 업데이트 기능과 음성 인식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열선 기능이 포함된 4스포크 디자인이며 버튼 배치는 직관적입니다. 센터 콘솔은 전자식 변속 다이얼로 구성되어 있고 주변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퀼팅 처리된 나파 가죽 시트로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기능 모두 제공되며 운전석에는 메모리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2열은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이 있어 장거리 이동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인상적이며 쌍용은 도어 실링과 채움 유리를 강화해 정숙성을 SUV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2026 렉스턴 픽업은 2.2리터 디젤 엔진과 3.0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두 가지 옵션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디젤 모델은 202마력과 45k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반면 3.0 터보 가솔린 모델은 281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43kN의 토크로 훨씬 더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모든 모델에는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며 전자식 토크 배분 장치와 차동 잠금 장치가 포함되어 험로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오프로드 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제어, 자동 차체 자세 제어 기능이 추가되어 레저 활동이나 거친 환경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승차감은 프레임 차체 특유의 강성을 유지하면서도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을 적용해 한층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중을 많이 실은 상태에서도 뒤쪽이 처지지 않도록 서스펜션 튜닝이 최적화되어 있어 상용 목적뿐 아니라 가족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쌍용은 안전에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렉스턴 픽업에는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ADAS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9개의 에어백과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smart cruise control도 포함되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또한 trailer sway control 기능을 통해 견인 시 안정성을 높였으며 3.5톤까지 견인 가능한 능력을 갖춰 상업용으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4,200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은 약 5,500만 원 수준까지 형성될 전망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환율과 사양에 따라 약 3만 달러 초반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즈즈 디맥스 등이 있으며 렉스턴 픽업은 가격 대비 성능과 고급스러운 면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쌍용 렉스턴 픽업은 강력한 퍼포먼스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실용적인 화물 적재 능력을 모두 갖춘 다재다능한 모델입니다. 쌍용이 다시 한번 자신들의 기술력을 입증하며 글로벌 픽업 시장에서 존재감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UV의 편안함과 픽업의 실용성을 동시에 찾는 운전자에게 이 차량은 분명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KDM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